아니요?
오늘은 이 파피캣 24K 골드가 나오는 파피캐치의 스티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파피캐치는 먹을 겁니다. 이따가 제가.
엄마, 이거 한 개 까볼까?
알았어.
아빠, 근데 어떻게 내
갈아줄 수 있습니다. 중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나 그거 없어.
그 다음은 과연
형아, 나랑 같이 가.
그 다음은
아빠, 이거 빼면 막 이 그림자가 빼줘.
아, 그래?
빼면 나는 그림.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보여줘.
이렇게 보이나요?
응?
여러분 그럼 안녕. 아, 잠깐만요, 여러분. 파피가 하나 먹고 시작. 하나는 무슨 맛이냐면 잠깐만, 제가 원하는 맛을 이 레몬 맛인데 이게 라이츄 레몬 맛.
라이츄?
자, 라이츄 레몬 맛 먹어봤어.
나를.
있을 것 같은데.
응.
여러분 그럼 안녕.